자, 그 뭐 미분 함수, 그 미분계수와 도함수의 두 번째 시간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함수 fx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면 그 함수는 x는 a에서 연속합니다. 자, 말이 무엇이냐? 함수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는 게 깔렸어요. 그렇다면 그 함수 fx는 x는 a에서 연속입니다. 틀림없이 연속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는 성립되지 않아요. 함수 f가 x는 a에서 연속이라 할지라도 함수 fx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함수 fx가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 살펴보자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래프가 끊겼어요. 연속하지 않아요. 연속하지 않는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함수 fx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이런 그래프. 저거 되게 연속하지 않나요? 네, 연속하죠. 연속은 하는데 방금 전에 뭐라 했습니까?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여기 f는 a에서 분명히 성립하지만 아마 미분은, 아니, 아마가 아니라 미분은 성립, 미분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여기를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를 우미분 계수라고 하고, 여기 우미분 계수라고 하고, 여기 좌미분 계수라고 하는데, 좌미분 계수의 경우에는 이런 그래프가 형성이 될 거고, 우미분 계수의 경우에는 이런 그래프가 형성이 될 거예요. 이건 뭐 그래프로 이렇게 표시해보자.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fx 플러스 h 빼기 fx분의 h 이런 형태가 나올 거잖아요. 근데 f가 0보다 크다는 거는 이쯤에서 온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그래프하고 이런 그래프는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러므로 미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뾰족 함수가, 이런 함수의 명칭을 뾰족 함수라 하는데, 이런 뾰족 함수의 경우에는 미분 가능성이 미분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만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함수 안에 연속함수가 있고요. 연속함수 안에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습니다.